이른바 고영태 녹음 파일 2,300개 전체를 분석해봤습니다. 그 결과 고 씨와 측근들이 생각한 시나리오대로 최순실 게이트가 전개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 측엔 받을 게 없으니 죽이고 다른 쪽과 얘기한다는 고 씨 측근들의 대화 내용도 담겨 있었습니다. 박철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이른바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기 전인 지난해 7월 4일 고영태 씨 측근인 유상영, 김수현 씨의 통화 내용입니다.
소장이 이미 진을 해고 박근혜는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. 근데 걔한테 받을 게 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
그거 분명히 얘기했잖아.
없다니까요. 제가 박근혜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거는 없다는 거예요. 그거를 죽이는 걸로 해가지고 딴 쪽하고 얘기하는 게 더 크다고 보는 거예요.
최순실과 관련한 특정 언론사의 첫 보도가 나가기 전 이들은 이미 언론 기사가 미칠 파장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눕니다.
그리고 아직도 친박의 세력이 남아있는데 다음 정권 누가 될 것 같아요? 친박이 아니라니까요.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완전 힘을 실을 수 있는 국정관이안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그럼 다음은 그 사람들한테 자리 받는 게 낫다.
정치적으로. 훨씬 낫죠.
최순실 게이트 보도 이후 정치권의 움직임도 정확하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
본인의 셀카가 있었을 때는 본인 게 아니면.
지금 친박이 뭐가 빠지고 힘 빠지고라는 기사는 형도 많이 보셨잖아요. 민간인이 해가지고 뭐 문체부도 모두 그렇고 정황상 해가지고 드러난다고 하면 국정감사를 하든 뭐 청문회를 하든 뭐든 하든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최순실을 부르든 뭐든 할 거고, 그러면 친박에 있던 사람들이 버틸 수 있다고 저는 생각 안 하는 거예요. 와야 된다고 보는 거고.
이후 보도 방향과 관련해 자신들의 행동 방향에 대해서도 얘기합니다.
그냥 꼬리 끊고 나가. 그 다음 단계 영태. 꼬리 끊고 나가. 결론은 최 소장, 국정 개입.
언론 보도를 통해 이들은 재단 장악도 노리고 있었습니다.
차명을 하는 거를 우리 이름, 뭐 다 이름을 돌려놓고 나중에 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소장이 와가지고 뭐 못하지 않냐. 그치. 그때 우리가 다 먹어버리자 이 얘기고, 솔직히 재단도 저도 계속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형, 장악을 해라.
대화를 나눈 시점에 유상영 씨는 자신들만의 비밀 회사 예상의 대표를 유지한 채 WK 부장으로 들어가 일하기 시작했습니다. MBC 뉴스 박철현입니다.